안녕하세요, 띠로리TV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오늘 영상은 자전거 리뷰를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자전거는 요 브롬톤이라는 trifold 미니벨로입니다. 미니벨로는 20인치 이하 실 사이즈 자전거를 말하고 있는데, 폴딩 타입에 따라서 2단으로 포개지는, 우리가 시중에서 가장 많이 보는 그런 2단으로 포개지는 더블 폴딩 미니벨로랑, 그리고 이렇게 브롬톤처럼 3단으로 포개지는 trifold 미니벨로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이 브롬톤은 trifolding이 되는 미니벨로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브롬톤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정보는 다른 채널들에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브롬톤 중에서 A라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브롬톤은 A라인, C라인, P라인, T라인으로 총 4개의 라인으로 또 구분이 되고 있고, 국내에 정식으로 수입되고 있는 것은 C라인과 P라인만 수입되고 있어서 A라인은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A라인에 대한 구매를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정보라도 한번 제공해 보고자 하는 목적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 A라인은 저가의 라인으로, 브롬톤 중에 저가 라인으로 입문용으로 가장 적합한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라인과 P라인의 가격이 부담되시는 분들이 브롬톤을 처음 경험해 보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좀 가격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하시는 모델인데, 이 모델은 어떤 모델인지, C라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브롬톤이 완전히 폴딩된 형태의 모습입니다. 브롬톤은 크게 이렇게 완전히 폴딩된 형태, 이게 이제 저희가 자전거를 타지 않을 때, 보관해 놓을 때 라든지 이동 시에 들고 다닐 때 이런 형태로 완전 폴딩 형태로 접어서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보관을 할 수 있고 그렇고요. 그리고 또 반폴딩 형태라고 해서 타고 다니다가 자전거를 잠깐 세워놓을 때 접는 형태, 그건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unfolding 된 상태, 그건 이제 자전거를 주행할 때 완전히 펴서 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브롬톤을 보시면은 요게 굉장히 작게 접혀 있습니다. 브롬톤이 가볍진 않습니다. 이거는 이런 정도의 지금 무게를 달아보면 한 12kg 정도 될 건데, 사실 12kg면은 성인 남성이 들고 다니기에도 좀 가볍지 않은 무게인데, 대신에 접어놨을 때 부피가 굉장히 작고 완전히 폴딩된 상태에서 여기 뭐 이지휠이라는 바퀴들이 있어가지고 뭐 끌고 다닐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대중교통과 연계했을 때라든지 뭐 차량에 실어서 이동할 때 굉장히 큰 장점이 있고요. 이렇게 접어놨을 때 모습이 굉장히 예쁘다는 게 브롬톤의 굉장히 큰 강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브롬톤이 완전히 폴딩된 상태에서 반폴딩, 그 다음에 unfolding 된 상태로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먼저 핸들 포스트를 펴주고, 그 다음에 여기 페달을 펴준 다음에 안장을 끝까지 펴줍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들어서 이렇게 펴주면은, 요걸 접어주면은 지금 이 상태가 이제 보통 브롬톤을 주행 중에, 브롬톤은 원래는 kickstand라고 해서 자전거를 세워두는 그 스탠드가 원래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싸제로 이렇게 kickstand를 달아놔서 이렇게 반폴딩된 상태가 아니어도 자전거를 완전히 unfolding된 상태에서도 세워둘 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브롬톤 유저들은 이런 형태로 타다가 자전거를 세워둘 때 이렇게 반폴딩해서 세워두고요. 여기에서 이제 요거를 들어주면은 이렇게 브롬톤이 완전히 unfolding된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타고 다니다가 다시 폴딩을 할 수 있고, 또 unfolding을 해서 또 탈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은 A라인이 C라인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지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A라인 브롬톤이 완전히 펼쳐진 상태로 있는 거고요. 이것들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러니까 C라인과 A라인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C라인이 없는 부속품들이 일부 A라인에 설치가 안 돼 있고, 또 일부 부품들은 구형 부품들을 써서 C라인 대비해서 단가를 많이 낮춘, 그래서 가격 차이가 한 거의 두 배 정도 가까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바뀌어 있고 또 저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튜닝을 했는지 그것들을 한번 가볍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지금 A라인 자전거가 C라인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라인은 C라인과 다르게 요 M자형 핸들바가 구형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형 파츠는 요거보다 지금 요 각도가 좀 더 넓습니다. 넓게 길게 나와서 요 핸드 그립을 보통 130mm 짜리를 체결하게 되고요. 요 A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좀 짧아서 여기는 100mm 짜리 그립을 설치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요 A라인의 구형 M자형 요 핸들바도 뭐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C라인과의 또 차이점 뭐가 있냐면은 요 C라인에는 요 지금 이제 기어를 변속하는 요 기어 시프터가 요거는 지금 토끼귀 모양으로 구형 파츠가 붙어 있는데, C라인에는 요게 여기 요 브레이크 쪽에 같이 결합된 형태로 신형 파츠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거는 이따가 한번 C라인의 그 파츠들이 어떻게 생겼는지 사진으로 한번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또 A라인과 C라인의 차이점은 여기로 쭉 내려와 보시면은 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핸들 포스트, 예, 핸들 포스트가 있는데, 이건 사실은 자세히 보지 않으면 잘 모르는데, 핸들 포스트가 요 M자형 handlebar가 구형 파츠, 그래서 여기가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높아진 만큼 요 A 라인에서는 요 핸들 포스트가 C 라인에 비해서는 조금 짧습니다. 여기가. 근데 뭐 육안으로 그냥 봐서는 잘 비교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 라인과의 차이점은 요 지금 앞에 보이는 거를 요거 이제 캐리어 블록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브롬톤의 어떤 전용 가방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들을 체결할 수 있는 그 부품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A 라인에는 요게 달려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추가로 구매를 해서 직접 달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차이점이 이제 뭐가 있냐? 요 A 라인에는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지금 mudguard라고 하는데, 여기 프론트 쪽 mudguard와 뒤쪽으로 보시면은 리어 쪽의 mudguard. 그래서 요 프론트와 리어의 mudguard가 달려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이제 정품 부품을 사가지고 제가 직접 다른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 라이트도 A 라인에는 달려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직접 구매를 해서 제가 장착을 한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으로 차이점은 여기 달려있는 요거는 C 라인이라든지 P 라인에 달려있는 신형 페달 부속이고요. A 라인에는 이 접히지 않은, 요거는 지금 이제 접이식이거든요, 한쪽은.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접히는데, A 라인은 이게 접히지 않는 그냥 플라스틱 평페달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도 이제 신형 페달을 구매해서 제가 직접 장착을 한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A 라인과 C 라인이 다른 거는 또 여기는 이제 요 리어 쇼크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제 어떤 충격을 좀 완화해주는 그런 부품인데, 여기 화이트의 고무 재질의 화이트 쇼크이 달려 있고요. C 라인에는 검정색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칼라 차이가 나는 거, 요거는 지금 이제 싸제를 사서 제가 그냥 설치를 한 부분들이다. 뭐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그리고 이제 차이점. 보통의 C 라인은 기본적으로 이제 6단을 많이 사용하시고요. 6단은 요 내장 2단, 아니 내장 3단, 요 스템이 아처럼 내장 3단 변속기와 요쪽에 외장 2단이, 근데 여기 2단이 결합해서 이제 C 라인은 보통 6단으로 기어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 A 라인은 내장 3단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이 3단으로만 되어 있어서 C 라인 대비해서 뭐 구름성이라든지 기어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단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고, 제가 쭉 한 6개월 정도 타보니까 뭐 내장 3단이긴 한데 웬만한 평지, 그 다음에 uphill 요 정도는 뭐 그냥 크게 라이딩 하는데 아주 큰 무리는 없고 저는 뭐 만족하면서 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가 차이 난다, 이렇게 이제 알아주시면 되고, 제가 이제 튜닝한 부분들 뭐 이미 많이 보셨겠지만 또 그리고 또 A라인은 요거는 지금 이제 제가 브룩스의 캠비움 안장을 달아 놓은 건데, A라인에는 여기에 이제 A라인 요 안장이 C라인과 좀 다릅니다. 그래서 모양은 약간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뭐 브롬톤의 마크도 없고 조금 약간 조잡해 보이는 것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전체 A라인은 순정 부품은 아니고요. 다른 거. 그 다음에 A라인에는 요 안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게 여기 pentaclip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안장을 고정해주는 요 pentaclip도 A라인에는 그 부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요 안장을 브룩스 안장과 pentaclip을 사서 제가 달았던 부분들이고, 그리고 밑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요거를 우리 seat post라고 하는데 A라인에는 extended seat post가 달려 있습니다. 보통 이제 C라인 일반적인 모델에는 standard seat post가 달려 있는데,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은 그냥 타셔도 되고 오히려 더 이점이 있긴 있는데, extended seat post는 이제 접었을 때 아무래도 이게 좀 안장이 더 높이 올라가서 부피가 약간 더 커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스탠다드 형태로 구매를 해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A라인과 C라인의 차이점 봤고요. 제가 요거 지금 이제 제 브롬톤에 A라인 브롬톤에 어떤 부분들을 튜닝을 했는지 보시면은 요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것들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Quad Lock이라고 해서 Quad Lock mount를 달아서 여기다 스마트폰을 거치 쉽게 탈부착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 달아놨고요. 그 다음에 벨을 달았습니다. 순정 벨은 약간 플라스틱으로 조금 싸구려여서 이것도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닌데 요거를 요 벨을 바꿔놨고, 그 다음에 요 핸들 그립도 요거는 이제 에르곤의 GP1 핸들 그립으로 해서 장시간 라이딩 할 때 좀 손바닥이라든지 손목에 크게 좀 무리가 좀 덜 가는 형태의 것들로 했고, 요게 이제 순정에는 그냥 고무 그립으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제가 타보니까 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브룩스 그립이든지 에르곤 그립이든지 이런 그립으로 바꾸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튜닝한 건 요 브레이크, 브레이크 레버는 원래는 A라인에는 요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C라인 신형 브레이크 레버고, C라인이나 P라인 달려있는 A라인은 여기가 실버 색상으로 돼서 약간 좀 투박하고 조금 멋이 없습니다. 그리고 A라인 보면은 여기 C라인에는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브롬톤 로고가 있는데 A 라인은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이제 C 라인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레버를 구매해서 제가 직접 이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이제 튜닝한 부분들 얘기했듯이 요 프론트 쪽에 캐리어 블록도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캐리어 블록에다 가방을 장착하고 탈착할 때 쓰는 요 가죽으로 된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 것들을 여기다 같이 이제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브롬톤 로고가 박혀있는 라이트를 전조등을 사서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mudguard도 앞뒤 mudguard를 부품을 사서 직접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교체를 한 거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지휠도 순정 이지휠은 바퀴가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조금 접어서 그거를 끌고 다니기는 굉장히 불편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건 조금 요거는 라이트 프로 제품으로 이지휠을 장착을 했고, 이지휠하고 더불어서 이지휠 extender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는, 그래서 접어서 세워놨을 때 잘 넘어가지 않게 이것도 같이 추가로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넘어와서 마찬가지로 여기 rear mudguard를 달았고, 원래 rear mudguard에 있는 순정 이지휠을 떼고 요 더블로 된, 그래서 조금 더 구름성이라든지 세워놨을 때 조금 더 좋은 걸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 kickstand를 달아놔서 요거를 꼭 반폴딩 상태로 세우지 않아도 이렇게 완전히 unfolding 된 자전거 형태로도 세울 수 있게 요걸 제가 이제 사서 직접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에 후미등을 하나 달아놨고, 요 아까 말씀드렸던 브룩스 캠비움 안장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요게 이제 쭉 C라인과의 차이점, 그 다음에 튜닝한 부분들, 이렇게까지 쭉 다 교체를 해도 기본적으로 C라인 6단 익스플로러 자전거보다는 좀 가격은 더 쌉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좀 이점도 있다. 그래서 좀 저렴한 A라인으로 해서 이렇게 필요한 부분 튜닝해서 타는 것도 브롬톤을 조금 더 저렴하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롬톤 A 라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 이게 C 라인과 어떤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브롬톤을 지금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굉장히 고맙겠고요. 이상으로 브롬톤 A 라인에 대한 간단한 리뷰는 마치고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띠로TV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